Hey guys, again, 안녕하세요. 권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pay 관련된 표현들 다섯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에 주의를 기울여라. 아, 네. 뭔가에 주의를 기울여 집중해라는 거죠. 자, 이거를 pay 동사를 써서 표현할 수가 있어요. 뭘까요? 음, 아마 이 표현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Pay attention to입니다. 그래서 attention 하면 주의 집중이죠. 그래서 뭔가에 주의 집중을 pay 해라. 즉, 주의 집중을 들여라. 즉, 뭔가에 집중해라는 얘기죠. 그래서 pay attention to this. 이것에 집중해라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넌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뭐요? 아, 넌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어, 그죠? 자, pay를 써가지고 pay the price입니다. 그죠? 어떤 가격을 지불할 거다. 어떤 너의 실수나 어떤 잘못에 대해서 어떤 돈 가격적으로 지불을 하게 될 거다. 즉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you pay the price. 음, 너는 음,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뒤에다가 이제 for something, 뭐 for your mistake. 그러면 너의 실수에 대한 가격을 지불할 거야. 즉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습니다. 선불로 지불해야 되나요? 자, 저 이제 또 pay를 해야 돼, 돈을 내야 되는데 선불로 미리 내는 겁니다. 뭘까요? 미리 영어로 뭘까요? 음, pay in advance죠. In advance, 미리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do I have to pay in advance? 음, 제가 미리 어, 지불을 해야 됩니까? 라는 거죠. 선불로 내야 됩니까? 라는 거죠. 저는 생활비를 내야 합니다. 자, 이거 뭘까요? 생활비 낸다면 이런 뭐 각종 공과금들 있잖아요. 뭐 월세, 전기세, 수도세. 이거 어디 표현할까요? Pay the bills. 원래 bill이란 말은 청구서를 의미하죠. 그래서 다양한 청구서를 내가 직접 내야 된다는 거예요. So I have to pay the bills. 그러면 내가 이제 뭐 이런저런 먹고 사는 어떤 생계를 다 책임져야 된다. 이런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럼 벌금을 낼게요. 자, 이제 또 벌금 내는 건 다 pay예요. 근데 벌금을 영어로 뭘까요? 자, fine입니다. Fine 하면 다들 I'm fine, 나 좋아, 이제 이런 의미로 다 생각하실 텐데 이 fine이 벌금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I will pay a fine. 음, 나는 그럼 어, 벌금을 낼 거야. 음. 자, 그럼 연습 문제 가볼게요. 교통신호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뭐요? 교통신호에 주의를 기울여라. 아까 지금 어, 아까 주의 뭐죠? attention이었죠? 그래서 pay attention to 어, so you should pay attention to traffic signals. Traffic signals. 교통신호들이죠. 그것에 주의를 기울여라. Pay attention to. 규칙을 어긴 대가를 치르실 겁니다. 자, 뭔가 대가를 치른다고 하면서요? 어, 가격을 치르는 거죠. Pay the price 했죠? So you pay the price for breaking the rules입니다. 어, 어떤 규칙을 break, 어긴 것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생활비를 대기 위해 저는 열심히 일해요. 자, 아까 지금 생활비 낸다가 뭐였죠? 어, 어떤 각종 청구서를 내는 거죠. Pay the bills였죠. 그래서 I work hard to pay the bills. 음, 나는 어떤 각종 청구서를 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한다. 선불로 지불하셔야 됩니다. 자, 아까 지금 미리 내는 거였어요. 뭐였죠? Pay in advance였죠. 그래서 you have to pay in advance. 그는 과속으로 벌금을 냈어요. 아까 벌금 뭐였죠? Fine이었죠. 그래서 I paid a fine for speeding. 그래서 for 다음에 뒤에다 어떤 뭔가를 넣어주면은 뭔가에 대해서 이제 벌금을 냈다라는 의미를 쓸 수가 있습니다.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